안녕하세요, 괘이이빨입니다. 오늘은 진주 가좌동에 왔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 진주 경상대 인근이거든요. 우리가 경상대 주변에 맛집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 가좌동에 그 진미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, 여기가 두루치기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합니다. 뭐 블로그나 뭐 인스타 같은 데 보니까 두루치기 사진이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가게 이름이 진미 식당이어 가지고 제가 검색을 해서 찾아왔거든요. 근데 두루치기는 일 인분 판매가 안 된다고 해서 혼자서는 먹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같이 먹을 수 있는 분을 찾다 보니까 진주 오부장님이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오부장님한테 혹시 같이 식사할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흔쾌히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오늘 점심은 오부장님하고 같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가서 오부장님 오면은 맛있게 식사를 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대학가라서 그런지 진짜 대학생 많네. 아우, 너무 높게 가면 자리 없는 것 같은데. 오부장님 언제 오시는 거지? 저기 진미식당이 보이는구나. 여기 진미식당. 두루치기 두 개 주시겠어요? 네. 와우. 풍경이 너무 좋은데 꼭 둘이 와서 먹어야 되겠다 여기. 아, 계란 후라이를 지단처럼 만들었네. 두루치기 하나 먹어봐요. 이게 뭐지? 오뎅인가? 내가 좋아하는 옛날 소세지. 된장찌개. 드세요, 부장님. 맛을 볼게요. 와, 아니 게가 들어있는데 멸치향이 더, 더 센 것 같다 이거. 게향이 멸치향보다 강하긴 힘든데 참 희한한 된장국이었습니다. 근데 맛은 참 좋았어요. <clears throat> 드시죠? 비벼 먹으라는 건가? 이렇게 되는 거야?
비벼 먹으라는 것 같죠? 이거 이런, 이런 거 보니까.
음, 그런 것 같네.
어.
음.
멸, 게, 게향보다 멸치향이 들어가지고.
음.
아니, 게향이, 게향도 조금만 넣어도 강하다 생각했는데. 대학가 식당 같다. 제가 자주 가는 두루치기 집은 돼지 삼겹살이나 목살로 하거든요.
네.
육수 큼직하게.
음.
그런데 만 오천 원이야.
음.
음. 여기는 칠천 원짜리 두루치기야.
네.
음. 합리적인 가격의 재료네요.
음.
근데 그 두루치기 집에 할머니가 몸이 안 좋으셔서 가게를 내놓으셨다 하더라고요.
음. 혹시 양촌?
아니, 저 우리 저 창원 봉곡동의 개미식당.
음.
근데 식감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은 별로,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, 두루치기. 아, 다 좋은데 이 두루치기의 식감이 참 아쉽더라고요. 조금 사이즈도 작고 조금 아쉬운 두루치기였습니다.
음. 두루치기는 본래 어떤 게 맛있는 거야?
두루치기랑 주물럭이랑 생긴 똑같잖아요.
음.
이거는 제육이네, 제육. 미리 양념을 해서 볶은 거고요.
음.
두루, 두루치기는 고기를 볶다가 거기다 양념 넣고 야채 넣고 양념 넣고 볶는 게 하면서 만드는 게 두루치기고, 제육은 미리 양념을 해가지고 바로 넣고 볶아 먹는 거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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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차이.
음. 여기를 추천해 주신 분은 무엇이 맛집이라서 추천해 주셨을까?
인스타에서 보니까 학생들인가 봐요.
음.
그냥 이제 저렴한 금액에 고기까지 먹을 수 있는 상이잖아요.
음. 음.
연령대가 높은 그 세대가 추천한 그런 아닌 것 같고, 보니까 디저트도 있고 상, 중간에 뭐 국수 있고 이거 섞여 있더라고요.
음. 아.
그냥 이십 대 때 입맛에는 상당히 괜찮은데 지금. 추가로 이야기하자면 어, 고기가 들어있는 이렇게 많은 반찬을 가진 밥상은 흔하게 찾아볼 수 없거든요. 더군다나 학생들은 주머니 사정도 그렇게 좋지 않은데 어, 칠천 원 금액에 고기까지 먹을 수 있는 밥상은 참 흔하지가 않다고 봐.
반찬 가짓수가 여덟 가지야.
네, 정식집이네요 지금.
음,
저는 항상 혼자서 일을 하잖아요.
음,
그렇다 보니까 창원이나 김해 쪽에서 일을 할 때는 항상 기사식당 가서 밥 먹거든요.
음,
가면은 뭐 기사식당에는 혼자 와도 밥을 주니까 음, 눈치 안 보고 먹으려고.
음, 음, 음. 그렇지.
근데 익숙한 반찬들 약간.
여기는 모든 음식을 이 오봉에 담아주는갑다.
예. 빨리 내놓고 빨리 치우고 시작해요.
난 이 인이라서 이렇게 주나 했는데 사 인이라서
음. 할아버지가 서빙하시니까
음.
빨리 주고 빨리 넣고 하기 좋거든요. 밑에도 안 더러워지고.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진미식당, 음, 참 괜찮은 식당 같습니다. 대학교 그 후문 쪽에 있는 식당인데 학생들에게 참 꿀같은 그런 식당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어, 칠천 원짜리 두루치기를 두 사람이서 주문을 하면은 꼭 집에서 먹는 것처럼 차려주는 상차림 모양이더라고요. 국, 찌개, 나물, 어, 고기. 어, 칠천 원에 웬만하면 이렇게 받아먹기 힘들거든요. 아, 참 괜찮은 식당이었습니다. 어, 뭐 두루치기가 그렇게 훌륭하진 않아요. 하지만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구성이면은 어디 내놔도 손색 없는 그런 식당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저 집 된장찌개가 참 인상적이었는데, 게가 한 마리 들어있는데 웬만하면 된장찌개에 게 들어가면 게향이 된장찌개 안에 푹 퍼지기 마련인데 주집은 <laughs> 게가 들어있는데도 멸치향이 더 진해요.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, 멸치향 참 좋더라고요. 된장찌개에 밥 비벼 먹어도 참 좋을 것 같고요. 아무튼 어, 대학교에 정말 잘 어울리는 두루치기 식단이었습니다. 참 잘 먹고 왔습니다. 아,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하러 가야죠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